그 순간 시계가 3시 33분을 가리킬 때 무언가가 세상의 침묵을 깨뜨렸다. 산들은 마치 숨을 쉬는 듯했고 이전까지 고요하던 하늘은 마치 새로운 시간이 태어날 듯 열리기 시작했다. 어둠은 지배력을 잃고 희미하지만 생생한 빛이 고대 바위 위로 맥동치기 시작했다. 그것은 현상이 아닌 존재였다. 우연이 아닌 부름이었다. 자연은 보이지 않는 명령에 응답하는 듯했고 무언가 위대한 일이 시작되었음을 암시하고 있었다. 그 다음 몇 분 사이에 같은 울림이 서로 다른 네 곳에 퍼졌다. 한라산, 지리산, 백두산, 설악산, 한 나라의 영적 기둥들이 조화를 이루며 진동했다. 이후 목격자들은 하늘을 가로지르는 빛과 땅에서 나지 않은 소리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것은 천둥도 바람도 아니었다. 그것은 내면을 울리는 어떤 것이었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그 장소마다 스님들과 영적 지도자들, 순례자들은 동일한 전율을 느꼈다. 어떤 거대한 힘이 내려왔다는 느낌이었다. 공기는 무거워졌지만 어둡지는 않았다. 마치 시간 자체가 멈추어 다가올 일을 지켜보는 듯했다. 세상이 잠든 사이 새로운 이야기가 새벽의 그림자 속에 쓰이기 시작했다. 멀고 신비하게만 여겨졌던 것이 믿는 자들의 눈앞에서 현실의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다. 아무것도 예고되지 않았지만 모든 것이 예정되어 있었다. 나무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의 소리는 같은 이름, 같은 메시지를 반복하는 듯했다. 마치 우주 전체가 하나의 목적을 위해 정렬된 듯했다. 그것은 땅이 신비한 부름 아래 깨어나고 있다는 계시였다. 수세기 동안 침묵을 지켜온 산들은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비밀의 증인이 되었다. 무언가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를 움직이고 있었고 신성이 인간을 향한 경계를 넘나드는 듯했다. 그곳에 있던 이들은 그것이 우연이 아닌 징조임을 이해했다. 토지의 저자 박경리 작가는 역사는 때때로 자연을 통해 숨쉬며 땅은 여전히 들을 줄 아는 이에게 말을 건넨다고 말했다. 그날 밤 한국은 다시 듣기 시작한 듯했다. 땅과 바람, 사찰의 촛불은 설명될 수 없는, 오직 느낄 수밖에 없는 무언가의 전령이 되었다. 하늘은 파괴가 아닌 갱신을 알리기 위해 열리고 있었다. 별 하나하나가 떨리는 듯했고 그림자마다 새로운 순환이 다가오고 있음을 약속하고 있었다. 새벽은 어제와 오늘의 경계가 아니라 두 세계 사이의 문이었다. 오래된 모든 것은 녹아 사라지고 다가올 무언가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있었다. 그 순간 떠오른 것은 단순한 자연의 장관이 아닌 영적 변혁의 시작이었다. 공기는 전과 다른 진동을 품었고 그 순간을 호흡한 자는 결코 이전과 같지 않음을 느꼈다. 침묵 속에서 인류는 지금껏 도달할 수 없다고 믿었던 곳을 향해 첫 발을 내딛었다. 모든 것은 이전과 같을 수 없었다. 산 위에서 시작된 한 줄기 숨결은 곧 모든 것을 바꾸게 될 계시의 불꽃이 되었다. 그리고 첫 번째 빛이 수평선 너머로 사라질 즈음 세상은 아직 모른 채 미지의 경계를 넘고 있었다. 그녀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불가능한 것을 예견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의 예언자 신디 제이콥스는 경외와 존경 속에 둘러싸인 인물이 되었다. 수십 년 동안 그녀의 말은 역사적 전환점이 되는 사건들에 앞서 전해졌고 정치적 위기, 자연재해, 심지어 영적 운동들조차도 그녀에 의해 놀라울 정도로 정확히 예언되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그녀의 시선은 지도 위에 같은 지점을 향하고 있었다. 바로 한반도였다. 그녀에 따르면 그곳에서 곧 일어날 일은 단순한 종교적 사건이 아닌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영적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했다. 기도 중 세 번 반복된 환상 속에서 제이콥스는 하늘이 한반도 위로 열리고 짙은 구름 사이로 황금빛 불꽃이 빛나는 것을 보았다고 말했다. 그 불꽃은 태우지 않았고 밝게 비추었다. 파괴하지 않고 드러내었다. 환상이 반복될수록 그녀의 마음속에는 한 음성이 울려 퍼졌는데 그것은 운명의 문이 열릴 것이며 한 민족 전체가 세대에 걸쳐 짊어졌던 짐에서 해방될 것이라는 메시지였다. 많은 이들에게 이런 말은 은유처럼 들릴 수 있었지만 그녀에게는 어떤 상징도 아니었다. 그것은 곧 촉발될 심오한 무언가에 대한 직접적인 선포였다. 그녀의 증언은 전 세계의 학자들, 종교인들, 회의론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어떤 이들은 그녀의 말을 도덕적 쇄신에 대한 비유로 보았고 다른 이들은 집단적인 영적 부흥의 실제적 예고로 받아들였다. 해석은 갈렸지만 하나의 확신은 점점 힘을 얻고 있었다. 인류는 커다란 전환점에 다가서고 있었고 이번 중심지는 대국이 아닌 역경 속에서 성장하는 법을 배운 한 나라였다. 그녀의 메시지는 속삭임처럼 대륙을 가로질러 전해졌고 사찰, 교회, 제단들에 도달했다. 무언가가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고 그 진폭을 온전히 이해하는 자는 드물었다. 제이콥스가 언급한 시기 10월부터 3월 사이는 영적 지도자들 사이에서 경계의 신호가 되었다. 재앙은 예고되지 않았고 부흥이 예고되었다. 파괴가 아닌 계시였다. 현대의 혼란 속에서 빛은 세상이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올 것이라는 말이 들려왔다. 20세기의 관조적 사유를 상징하는 철학자이자 신학자인 토마스 머튼은 가장 큰 기적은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한 민족의 영혼을 깨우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신디 제이콥스가 전한 본질은 바로 그것이었다. 모든 것을 변화시킬 집단적 의식의 각성. 그녀의 예언이 퍼져나가자 나라 곳곳에서 이상한 현상에 대한 목격담이 속출했다. 산에서 내려오는 빛을 보았다는 스님들, 불기둥을 꿈에서 본 신자들, 설명할 수 없어 그저 관찰만 하는 과학자들까지 영적 긴장은 날로 고조되었고 보이지 않는 것이 가시적인 영역에 다가오고 있는 듯했다. 무언가 거대한 것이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이제는 되돌릴 수 없다는 감각. 세상은 여전히 일상을 이어가고 있었지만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들은 이미 역사의 흐름이 바뀌었음을 느끼고 있었다. 위대한 전환의 약속이 공기 중에 감돌고 있었고 그녀가 예언한 진정한 의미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 예언에 따르면 백발의 전사들이 일어날 것이며 그들의 힘은 무기나 권력이 아닌 평생을 통해 단련된 흔들림 없는 믿음에서 나올 것이라고 했다. 그들은 새로운 시대의 수호자가 될 이들이었고 전쟁과 기근, 위기와 상실을 견뎌냈으나 결코 영혼을 굴복시키지 않았던 남녀들이었다. 시간은 그들을 약하게 만들지 않았고 고통은 그들을 연마했다. 이제 그들은 자신들에게 맡겨진 역할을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많은 이들에게 잊혀지고 대부분에게 과소평가되었던 이 세대는 다가오는 변화의 초석이 되었다. 젊은이들이 화면 속에서 답을 찾고 있을 때 그들은 기도의 침묵 속에서 답을 찾았다. 세상이 통제 불가능한 속도로 움직일 때 그들은 폭풍 앞에 산처럼 흔들림 없이 자리를 지켰다. 그리고 바로 그 고요함이 그들을 강하게 만들었다. 신디 제이콥스의 목소리는 분명했다. 변화는 위에서부터가 아니라 아래에서부터, 굳은 손과 단단해지지 않고도 버텨온 마음에서부터 일어날 것이다. 강제 수용소 생존자이자 죽음의 수용소에서 의 저자인 작가이자 사상가 빅터 프랭클은 빛나는 것은 고통의 불을 통과해야 한다고 썼다. 어쩌면 그것이 바로 그 전사들의 운명이었을 것이다. 과거의 상처를 다시 피어오르는 갱신의 불꽃으로 바꾸는 것. 동시에 예언자의 환상 속에서 상징적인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다. 한 죄수가 풀려나는 모습이었다. 그의 해방은 단순한 육체적 자유가 아니라 영적인 자유였고 그와 함께 한 나라 전체의 구속이 풀리는 구속 해제의 순간이기도 했다. 그 죄수는 수세기 동안 죄책감, 분열, 고통의 기억에 의해 얽매였던 집단적 영혼을 상징했다. 그의 사슬이 끊어지는 순간 감옥을 나서는 이는 단 한 사람이 아니라 자기 역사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한 민족 전체였다. 그 비유는 점점 생명을 얻는 듯했다. 비슷한 꿈이 사찰과 교회는 물론 종교와 관계없는 사람들에게서도 보고되기 시작했다. 환상 속의 얼굴은 다양했다. 때로는 노인, 때로는 청년, 때로는 남자, 때로는 여자. 죄수는 하나의 얼굴이 아닌 해방을 기다리는 모든 영혼의 총합처럼 보였다. 각 도시에서 누군가는 같은 부름을 들었다고 말했다. 자기 안에 무언가가 깨어나려 한다는 예감. 나라 전체가 마치 숨을 멈춘 듯한 기대 속에 있었고 알려지지 않은 것에 대한 두려움과 오래된 약속이 이루어질지도 모른다는 희망 사이에서 나뉘어 있었다. 한 인장이 해제된 듯했고 오랫동안 억눌려 있던 운명이 마침내 드러나기 시작하는 듯했다. 자연과 초자연의 경계는 점점 더 흐려졌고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더는 부정할 수 없게 되었다. 산의 침묵은 한 민족의 영혼을 반영하는 메아리가 되었다. 세상이 아직 그 뜻을 이해하려 애쓰는 사이 다가올 것들의 첫 징후는 이미 지평선 위에 나타나기 시작했다. 죄수는 곧 자유를 얻을 것이고 그와 함께 모든 것이 바뀔 것이다. 환상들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다. 고대 사찰에서부터 작은 기도방에 이르기까지 승려와 목사 그리고 평범한 신자들까지 모두 동일한 현상을 보고하기 시작했다. 무언가 열리는 듯한 소리, 마치 보이지 않는 문이 하늘에서 떨어져 나가는 듯한 소리였다. 나라 곳곳에서 꿈과 계시가 놀라울 정도로 같은 세부 묘사로 반복되었다. 한 노파는 무릎 꿇은 군중 앞에서 거대한 벽이 녹아내리는 장면을 보았다고 말했다. 한 목사는 같은 순간을 묘사하며 서로 다른 얼굴들이 하나의 표정으로 합쳐졌다고 전했다. 마치 모두가 한 영혼을 나누고 있는 듯했다. 이건 우연일 수 없었다. 무언가 초월적인 것이 나타나고 있었고 아무도 그것을 설명할 수 없었다. 신디 제이콥스의 예언은 죄수가 해방될 것이다 라고 했지만 이제 목격자들은 그 죄수가 한 개인이 아니라 인류 전체임을 깨닫기 시작했다. 두려움, 거짓, 분열에 갇혀있던 인간 자신이었다. 나라 전체가 이 각성의 무게를 느꼈다. 불교 사찰에서는 새벽마다 스스로 울리는 종소리가 들렸다. 교회에서는 기도 중 설명할 수 없는 달콤한 향기가 피어올랐다. 심지어 믿지 않던 사람들까지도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음을 부정할 수 없었다. 불가능한 일이 점점 현실의 형태를 띠고 있었다. 과학자들은 모든 것을 자연현상으로 설명하려 했지만 증언의 강도 앞에서 그 설명은 힘을 잃었다. 더 큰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었다. 그리고 하늘에 징조들이 나타났다. 산 정상에서는 순례자들이 빛의 기둥이 소용돌이치며 솟아올랐다가 흩어지는 것을 보았다고 증언했다. 어부들은 바다가 숨을 쉬는 것 같았다고 말했다. 파도와 바람이 보이지 않는 박자에 맞춰 움직이고 있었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울었으며 왜 그런지 아무도 알지 못했다. 인간의 영혼을 탐구한 위대한 철학자 칼 융은 이렇게 썼다. 집단적 무의식이 움직일 때 세상은 깨어난다. 지금 그 움직임이 시작된 듯했다. 오래된 고요하지만 피할 수 없는 힘이 작동하고 있었다. 하늘은 인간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이 되었고 더 이상 억누를 수 없는 변화를 반사하고 있었다. 그것은 정화의 시작, 즉 보이지 않던 것이 세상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이었다. 예언은 이제 경험으로 바뀌고 있었다. 평범한 사람들이 경계를 넘어선 전령이 되어 이야기를 전했다. 불가능이 자연스러워졌고 성스러움과 일상의 경계가 사라졌다. 모든 빛, 모든 소리, 모든 환상이 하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다. 변화의 시간이 도래했다는 것이다. 공기는 점점 무겁고 기대감으로 충만해졌다. 인간의 의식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솟아오르고 있었고 하늘을 올려다보는 자들은 이제 되돌아갈 수 없음을 느꼈다. 정화가 시작되었다. 그것은 새벽 이전의 불, 계시 이전의 침묵이었다. 모든 징후가 가리키고 있었다. 세상은 지금 새로운 탄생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는 것을. 그러나 진정한 의미와 신비의 폭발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온 나라가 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숨쉬고 있는 듯했다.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것이 단지 느껴지는 차원이 아니었다. 그것은 이제 느껴지고 보이고 체험되고 있었다. 이 변화의 분위기 속에서 처음에는 흩어져 있던 작은 징후들이 하나의 집단적 현상으로 번져갔다. 대도시에서 외딴 마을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은 설명할 수 없는 힘에 이끌려 자발적으로 모이기 시작했다. 무언가가 열렸다는 공통된 느낌이 있었다. 에너지는 거의 만질 수 있을 듯했고 공기는 다른 주파수로 진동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사찰과 교회, 그리고 거리에서도 하늘에서 내려왔다가 지평선 너머로 사라지는 빛에 대한 증언이 이어졌다. 무시할 수 없는 일이었다. 성스러움이 일상의 틈 속으로 스며들고 있었다. 이것은 두 번째 징조였고 지금까지 중 가장 강렬한 것이었다. 침묵 속에서 기도하던 승려들은 이제 환희에 겨워 눈물을 흘렸고 목회자들은 떨리는 목소리로 가슴을 울리는 존재감을 전했다. 심지어 믿음을 가지지 않았던 이들조차 눈앞의 현실 앞에서 침묵했다. 과학은 설명하려 애썼지만 설명은 더 이상 닿지 않았다. 하늘은 이제 신성과 인간 사이의 대화를 위한 무대가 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부정할 수 없는 현상들이 등장했다. 불기둥이 산 위에 솟아올랐지만 타오르지 않았고 오히려 빛을 내뿜었다. 구름 하나 없는 밤하늘을 가르며 금빛 섬광이 지나갔고 바다는 바람과 함께 숨을 쉬듯 살아 움직였다. 자연은 마치 보이지 않는 명령에 응답하고 있는 듯했다. 고대의 예언이 살아 숨쉬고 형체를 얻고 있다는 확신이 퍼져갔다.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과학자인 블레즈 파스칼은 이렇게 말했다. 마음은 이성이 알지 못하는 이유를 가진다. 어쩌면 지금 벌어지는 일이 바로 그것이었다. 세상의 마음이 다시 느끼기 시작한 것이었다. 사람들은 달리고 논쟁하고 흩어지는 것을 멈추고 단순히 바라보기 시작했다. 침묵은 기도가 되었고 놀라움은 믿음으로, 두려움은 경외심으로 바뀌었다. 그 와중에 뜻밖의 지도자들이 등장했다. 그들은 정치인도 유명한 종교인도 아니었다. 농부, 교사, 운전사, 어부, 평범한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듯한 지혜로 가득했다. 오래전 잊혀진 진실의 불꽃을 품은 듯한 말들이었다. 그들은 용서, 연합, 부활에 대해 이야기했고 그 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들이 더 말할수록 더 많은 이들이 그들을 따랐다. 보이지 않던 것이 이제는 하나의 움직임이 되었다. 예언은 이제 이야기가 아닌 눈앞의 현실이었다. 개인적인 체험은 집단적 변화로, 침묵은 하나의 합창으로 확장되었다. 하늘과 땅이 같은 호흡을 하는 듯했다. 그리고 정화의 불길이 퍼져나갈수록 모두가 한 가지 확신을 품게 되었다. 세상은 끝에 다다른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문 앞에 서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아직도 다음에 일어날 일은 상상을 뛰어넘는 것이 될 터였다. 영적인 불꽃은 이미 온 나라에 번져 있었고 그 무엇도 그것을 멈출 수 없어 보였다. 신비로 가득했던 것은 이제 하나의 힘이 되었고 조용했던 믿음은 이제 거대한 물결이 되었다. 산에서 도시로, 마을에서 바다로 같은 빛이 나타났다. 그것은 파괴가 아닌 정화의 빛이었다. 사람들은 점점 한 가지를 깨달아가기 시작했다. 태양이 아닌 또 다른 곳에서 오는 따뜻한 존재감을, 각자의 내면에서 맥동치는 진동을, 온 민족이 하나의 맥박 속에서 움직이고 있었다. 마치 집단의 심장이 깨어난 듯한 순간이었다. 계시의 정점이었다. 오래된 구조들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한때 손댈 수 없던 권력자들, 정치인들, 재벌들, 지도자들, 이제는 진실 앞에서 떨고 있었다. 그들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고 공개적으로 고백하며 무릎을 꿇었다. 숨겨져 있던 것들이 드러났고 거짓의 가면은 빛 앞에서 녹아내렸다. 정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누구도 예외가 아니었다. 마치 모든 영혼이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모습을 직면하라는 부름을 받은 것 같았다. 전쟁의 시기 속에서도 믿음과 용기의 상징이 되었던 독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 회퍼는 진리는 불과 같다. 태울 수는 있지만 자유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다 라고 말했다. 이제 그 불같은 진리가 온 땅에 타오르고 있었고 감춰졌던 모든 것을 비추고 있었다. 광장에는 침묵 속에 사람들이 가득했다. 연설도 구호도 깃발도 없었다. 오직 깊은 내어 맡김의 감정만이 흐르고 있었다. 분열되었던 사회가 다시 서로를 알아보기 시작했다. 나라는 과거와 미래, 붕괴와 구원의 경계 위에 떠있는 듯했다. 많은 이들이 이유도 모른 채 눈물을 흘렸고 또 어떤 이들은 마침내 이해한 자처럼 미소를 지었다. 종교, 정치, 이념, 사람들을 갈라놓았던 차이들은 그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존재 앞에서 사라지고 있었다. 이것은 새로운 종교 운동도 아니었고 사회적 반란도 아니었다. 더 순수한 것이었다. 본질로의 회귀였다. 사람들은 다시 진리의 가치, 자비의 힘, 용서의 필요성을 믿기 시작했다. 그것은 잊혔던 의식의 부활이었다. 이 깨어남 속에서 조용한 전복이 일어나고 있었다. 겸손한 이들이 일어났고 교만한 이들은 침묵했다. 무시받던 이들이 지혜의 본보기가 되었고 평범한 이들의 단순한 말이 위대한 예언자들의 음성과 같은 울림을 주었다. 이 나라는 이제 세상의 거울이 되어 진정한 혁명은 인간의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었다. 영적인 불이 집단의 영혼을 사로잡았을 때 두려움이 들어설 자리는 더 이상 없었다. 낡은 체계는 무너졌고 새로운 질서는 아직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다. 이것이 계시의 절정이었다. 인류가 외적인 구원을 찾는 것을 멈추고 마음속에 갇힌 자신을 해방시켜야 한다는 사실을 자각한 순간 이제 영은 자유로워졌고 운명은 열려 있었다. 그러나 아직 마지막 징조가 남아 있었다.
이 모든 이야기의 결말을 결정지을 그 징조. 세상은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었다. 모든 것이 시작된 작은 땅은 이제 경계를 넘는 빛을 발하고 있었다. 전 세계의 순례자들이 설명할 수는 없지만 느낄 수 있는 그 에너지를 찾아 몰려들었다. 믿음은 이제 하나의 보편 언어가 되었다. 과학자들은 이상 현상을 논했고 영적 지도자들은 예언의 성취를 말했지만 민중은 그저 느꼈다. 마치 지구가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한 듯한 진동을. 처음에는 국지적인 듯했던 빛이 이제 금빛 파도처럼 하늘을 가로질러 바다와 사막, 도시와 산을 비췄다. 그것은 집단적 각성의 반사였다. 신디 제이콥스는 진리가 드러날 때 한국의 불꽃은 세계의 빛이 될 것이다 라고 했고 그대로 이루어졌다. 그것은 파괴의 불이 아닌 정화의 불이었다. 믿음과 과학을 융합했던 프랑스 철학자 피에르 테야르 드 샤르댕은 인류는 완전한 의식의 지점을 향해 나아간다고 말했다. 그 지점이 도달한 것이었다. 영과 물질, 하늘과 땅의 경계가 사라지기 시작했다. 국가적인 것이 보편적인 것으로, 신비가 계시로 변했다. 그리고 세상이 꺼지지 않는 그 불꽃을 바라보는 사이 조용히 새로운 순환이 열리고 있었다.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예전과 같을 수 없었다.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속 무언가를 울렸다면 영상에서 가장 깊이 와닿은 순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시선이 같은 시대의 징조를 이해하려는 다른 이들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의 에너지를 느꼈다면 지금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렇게 이 공동체는 성장하며 깨어나게 하고 영감을 주며 내면을 강하게 하는 콘텐츠를 계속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떠나지 마세요. 다음 영상이 이미 화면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청하시고 신비와 믿음 그리고 각성의 여정을 계속 이어가세요.